아, 드디어 머리 하러 왔다. 씨, 진짜. 이날만을 기다려왔어. 살리면 레전드, 망치면 그것 또한 레전드. 진짜 근데 만약에 살리는데 안 된다, 머리 진짜 짧게 자를 거야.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. 머리가 지금 보시면은 깔끔하게 떨어, 그러니까 이상하죠. 뭔가 다 전체적으로 언밸런스 하잖아요. 앞머리는 길고 옆머리는 짧고 여기는 좀 동그랗고 그래가지고 저 머리 진짜 이상하죠 오늘.
저 들었어요.
아, 진짜요? 정영이가 살릴 수 있을까요?
그럼요.
아, 정말요?
그럼요.
어. 어, 안녕 정영아. 정영아, 나 머리 봐봐. 진짜 이거 회생 불가 아니야? 이게 답이 없어. 나 그래서 맨날 모자 쓰고 다녔어.
정리 살짝만 해보고 <laughs> 밖에 계시니까 한마디도 안 하세요.
응? 아, 좀 너무 음 머리 했는데 이상하잖아.
미, 민망하시죠?
반삭할 거야 그냥.
아, 진심으로요?
응.
진짜요?
아니야 아니야, 박세로 컷할 거야.
박제로 있죠.
짧게. 네 손에 달려있어 정영아.
저 방송감 있는 거 알죠? 저.
아이, 안 돼.
아, 열심히 할게요.
어.
제일 큰 문제가 여기가 이렇게 떠서 그래요.
어. 나 뭔가 지금 꼴보기 싫어 죽겠어 진짜.
아니야, 이거 누르면 괜찮아져요.
완전?
괜찮아. 믿어도 돼요.
너 믿어도 된다고?
네. 아유, 너무 걱정하길래 할 수 있어요.
옆에 압축 프레스 눌러놨냐고요? 상어머리 같다고? 와, 씨발 이상호인데 진짜로? 뭐야? 정영아, 여기 앞머리도 나 좀 자를 거지?
네네네.
응.
끝나고 옆에 붙인 상태에서 보려고요.
오늘 그냥 존나 못생겼어. 응. 아, 근데 며칠간 소화가 안 되더라. 내가 지금 변비 삼 일차거든요 여러분들. 그래서 얼굴이 좀 부었나? 요즘 응가가 안 나와. 아, 장 기능 안 좋으면 코가 부어? 그래서 그런가 보네.
바로 헹굴게요. 잠시만 계세요.
누가, 누가 이노 양옆으로 찌부시켰냐고요? 야, 너무 누르는 것 같은데 오늘 내가 봤을 때 맞지? 너무 여기를 너무 누르는 것 같은데? 아, 일단 믿으면 돼. 우리는 우리는 그냥 토 달지 말고 정영이만 믿으면 돼.
저렇게 신선한 재료가 있어야 요리도 맛있죠. 뭔지 알죠? 긴 듯한 데서 이게 다운펌 하면 자연스럽게 하는데 좀 짧았어.
음.
샴푸하러 가겠습니다.
어, 어 벌써? 아, 나 오늘 못생겨가지고 이거, 이거 카메라 때문에 싫은데. 아, 지금 또 존나 놀릴 텐데. 아. 맥스봉이요? <laughs> 요즘은 오이가 방송도 한다고?
맥스봉 주물럭 주물럭.
오오오.
와, 짧다.
맞지?
어.
어떡해?
앞머리 살짝만 층 낼게요. 근데 그러면 앞머리가 조금은 짧아진 느낌은 있을 건데 괜찮아요?
알아서 조금만 할게.
음.
그래서 일자에서 중간중간에 끊어 놓으면 그 미끄럼틀 같은 느낌은 좀 없어지거든요.
음. 음.
웬만하면 살짝 이렇게 X로 좀 지저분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마가 살짝 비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훨씬 더 나아요.
음. 음. 아, 확실히 내 불만을 정영이가 잘 알아. 이걸 살려?
스프레이 한 번만 더.
이걸 살린다고? 훨씬 나아졌지?
고데기 없어도 되고 그냥 이것만 해주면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도 좀 죽어 보이고 여기는 안 길어 보이고.
아주 좋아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고마워 정영아, 진짜로.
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좀만 더 길면 더 예쁘게 해줄게.
어, 아 근데 진짜 아, 근데 이쁘다 머리. 괜찮죠 형들? 아까랑 비교해봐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고마워 정영아. 무슨 차이냐고? 아까 정영이가 말했듯이 여기가 너무 덥수룩했단 말이야. 여기 옆에가 짧고 여긴 누르고 여기를 좀 가볍게 만드니까 확실히 나아졌잖아. Good good good. 역시 정영이. 어, 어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 진짜 기분 좋아졌어 얘들아. 어 기분 좋아, 기분 좋아졌어 진짜. 어? 잠깐만. 어, 나 차에서 지갑 좀 갖고 올게.
어, 네네네. <laughs> 런. 어, 오빠 왜 진짜 안 오시지? 잠시만, 잡으러 가자. 설마 오빠 오만 오천 원 없는 거 아니지? <laughs> 잠시만. 오빠 돈, 돈, 돈 있으세요? 아니, 빌려줄까?
어, 아니야. 아니야 아니야 나 지갑 있어. 아, 돈 있어.
아,
무슨 소리야. 어. 정영아 고마워. 안녕.
들어가세요.
음. 그래 이렇게 해야지 좀. 어? 와 이제 모자 절대 안 쓸 거야.